에리스 사위의 이상형.
사위 이상형.
항상 좋아요 감사해요.
어, 사위로서의 이상형이 있나요? 음.
일단 첫 번째 조건이 무조건 에리스 바라기여야 되지. 그건 기본이잖아.
음. 음.
응. 조건 없지. 그냥 무조건.
어, 무조건적으로 나를 이제 사랑하는.
어, 어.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적으로 사랑하기보다 믿어주고 응원해주고 어, 존중해주고.
어. 어.
뭐 외모는 내 취향이 아니라 본인들 취향이어야 되는 거니까 그거는 얘기할 바가 없고, 어, 그런 인성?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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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인성? 인성을 제일 많이 본다?
응, 어,
그러면은 이제 그거예요. 그 인성은 정말 좋아.
응.
근데 그 하우스키퍼야.
아, 그거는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얼마든지 상황이 바뀔 수 있는 거고,
응.
선택의 문제잖아. 본인 인생의 선택이 문제이기 때문에 그걸 뭐 내가 좋다 나쁘다 말할 거는 안 되는 것 같아.
음. 음.
왜냐하면 애가 아니라 철부지 애가 아니라 다들 성인이잖아.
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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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은 그것 역시 본인 선택이야. 그거는 누가 말릴 수도 없고 부추길 수도 없는 거야.
오. 근데 내가 그런 사람 만나. 근데 그런 사람은 결혼을 하겠대.
이유가 있겠지, 그럴 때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이유가 있겠지.
응.
그러면은 에리스가 나를 이해를 시키면 되겠지.
응.
근데 이미 본인들이 결정을 했을 때는 부모 입장에서는 찢어 말릴 수가 없어.
자, 그러면은 모든 게 다 완벽한 팡이 그리고 하우스키퍼인 육성재.
응, 응.
누굴 택하실래요?
모든 게 완벽한 팡이 하우스키퍼인 육성재?
어.
팡이지. 왜? 육성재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laughs>
나는 헛된 꿈은 안 꿔.
자, 그렇습니다. 예, 제가 그래요.
그리고 내가 선택하는 거 아닌데 뭐.
예, 그렇습니다. 나랑 똑같이 말한다고 했지? 내가 다 엄마 보고 배웠다니까.
혹시 키랑 몸무게가 같은 수치의 외모인데도 받아주시나요?
키랑 몸무게가 같은 수치여도 받아주시네요, 근데?
완전 에리스잖아.
어, 관리하면 돼요.
팡이 대승리.
<laughs>
본인이 힘들면 본인이 바뀔 거야.
백육십이 백육십이야.
아니, 그러니까 그 정도면은 본인이 힘들어서 바뀔 거라고 스스로.
아, 할 수 있다? 정사각형이어도 할 수 있다.
아니, 그리고 에리스랑 결혼한다는데 안 바뀌겠어?
<laughs> 오, 나랑 결혼하려면은 이제 바뀌어야 된다.
노력을 하나도 안 하겠어? 아니, 그러니까 자기가 정말 사랑하는 여자를 쟁취하려면 본인도 어떤 노력을 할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감수분열이 아니라 거꾸로 나온 거 아니냐고. 너무 무섭다.
오.
<laughs> 추라밥으로 나온 거 아니냐고 개웃기네. 아, 아무튼 그래가지고 오, 그러시군요.
샤!
바꿀 생각 없어서 지금 베라에 설빙 세 그릇 시킨다는데?
바꿀 생각 없어서 지금 베라에 설빙 세 그릇 시킬래요.
음, 그러면 뭐 별로 의지가 없는 걸로 받아들여야지.
<laughs>
왜냐면 자기 욕심만 채우는 거는 진심이 없는 거거든.
너 탈락. 너, 너 안 된대. 너 탈락이래. 너 컷이래. 베리야. 너는 카니니한테 가라. 난, 난 안 된다. 넌 안 된다, 베리야. 음, 어쩔 수 없다. 아싸, 한 명 제꼈고.
아싸, 한 명 제꼈고.
이기적인 사람은 싫어요.
이기적인 사람은 싫어요. 음, 그치, 그치. 싫기는 하지. 아무튼, 그렇군요. 그런 질문이 많았어요.
음,
예. 뭐, 그렇습니다.
네.
예, 뭐.